안녕하세요. 행복한 라디오 레니입니다. 이번 이야기 숙종대왕 때의 신묘한 민담인데요. 한 총각이 물이 솟아나는 냇가에다 묘자리를 쓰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까닭일까요? 그럼 그 옛날 이야기 시작합니다. 숙종대왕이 어느 날 궁 밖으로 홀로 나가 미행 중이었다. 수원성 고개 아래쪽 냇가를 지나는데 허름한 시골 총각이 관을 옆에 놓고 꺼이꺼이 울면서 물이 나오는 냇가에다 묘자리를 파고 있는 것이 보였다.
허허, 제 아무리 가난하고 몰라도 유분수지 어찌 묘를 물이 나는 곳에 쓰려고 하는지 이상하군.
라고 생각하고 무슨 연유가 있겠지 싶어 그 더벅머리 총각에게 다가가
여보게 총각, 여기 관은 누구의 것이오?
하고 물었다.
제 어머님의 시신입니다. 오, 그런데 개울은 왜 파는고?
하고 짐짓 알면서도 딴청을 하고 물으니
어머니 묘를 쓰려고 합니다.
미루어 짐작은 했지만 숙종은 어처구니가 없었다.
아, 여보게, 이렇게 물이 솟아나고 있는데 어찌 여기다 어머니 묘를 쓰려고 하는가?
하고 재차 물으니 그 총각은
저도 영문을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머니께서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아이, 갈처사라는 노인이 찾아와 절더러 불쌍타 하면서 저를 이리로 데리고 와 이 자리에 묘를 꼭 쓰라고 일러 주었습니다. 그분은 유명한 지관인데 저기 저 언덕에 오막살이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라고 힘없이 대답했다. 옷소매로 연신 눈물을 닦으며 처음 보는 양반다리에게 하소연하듯 늘어놓았다. 숙종이 가만히 듣자 하니 갈처사라는 직관이 괘씸하기 짝이 없었다. 궁리 끝에 지니고 다니던 지필묵을 꺼내어 몇 자 적었다.
여기 일은 내가 보고 있을 터이니 이 서찰을 수원부로 가져가게. 수문장들이 성문을 가로막거든 이 서찰을 보여주게.
총각은 또 한 번 황당했다. 아침에는 어머님이 돌아가셨지. 유명한 지관이 냇가에 묘를 쓰라고 하더니 이번에는 웬 선비가 갑자기 나타나 수원부에 서찰을 전하라 하지. 도무지 어느 장단에 발을 맞추어야 할지 모를 지경이었다. 그러나 총각은 급한 발걸음으로 수원부로 달려갔다. 서찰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어명, 수원부사는 이 사람에게 당장 쌀 석섬 가마를 하사하고 좋은 터를 정해서 묘를 쓸 수 있도록 급히 조치하라.
수원부가 갑자기 발칵 뒤집혔다. 허름한 시골 총각에게 유명한 지관이 동행하질 않나. 창고의 쌀이 쏟아져 바리바리 실리지를 않나.
아이, 상감마마. 그분이 상감마마였다니.
총각은 하늘이 노래졌다. 다리가 사시나무 떨리듯 떨렸다. 냇가에서 자기 어머니 시신을 지키고 서 있을 임금을 생각하니 황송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기쁨보다는 두려움과 놀라움에 몸둘 바를 몰랐다. 한편 숙종은 총각이 수원부로 떠난 뒤 괘씸한 갈처사라는 자를 단단히 혼을 내주려고 총각이 가르쳐준 대로 가파른 산마루를 향해 올라갔다. 단단히 벼르고 올라간 산마루에 있는 찌그러져가는 갈처사의 단칸 초막은 그야말로 볼품이 없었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한참 뒤 안에서 말소리가 들려왔다.
게 니시여?
방문을 열며 시큰둥하게 손님을 맞는 주인은 영락없는 꼬질꼬질한 촌노인네 행색이다. 콧구멍만한 초라한 방이라 들어갈 자리도 없었다. 숙종은 그대로 문 밖에서 묻는다.
나는 한양 사는 선비인데 그대가 갈처사 맞소?
그랬소만. 무슨 연유로 얘까지 나를 찾아왔어?
오늘 아침 저 아래 상을 당한 총각에게 냇가에다 묘를 쓰라 했소?
그랬소.
듣자 하니 당신이 자리를 좀 본다는데 물이 펑펑 솟아나는 냇가에 묘를 쓰라니 당키나 한 일이오? 골탕을 먹이는 것도 유분수지 어찌 그럴 수가 있단 말이오?
숙종의 참았던 감정이 어느새 격해져 목소리가 커졌다. 갈씨 또한 촌노이지만 낯선 손님이 찾아와 다짜고짜 목소리를 높이니 마음이 편치 않았다.
아이고, 선비란 양반이 개코도 모르면서 참견이야. 아이고, 당신이 그 땅이 얼마나 좋은 명당터인 줄 알기나 해.
버럭 소리를 지르는 통에 숙종은 기가 막혔다. 속으로 이놈이 감히 어느 아전이라고 대왕 앞에서 어디 잠시 두고 보자 하고 감정을 억누르며
저기가 어떻게 명당이란 말이오?
아이고, 모르면 가만히나 있지. 이 양반아, 저기는 시체가 들어가기도 전에 쌀 석성가마를 받고 명당으로 들어가는 땅이야. 시체가 들어가기도 전에 발복을 받는 자리인데 물이 있으면 어떻고 불이 있으면 어때요? 허이크, 개코도 모르면 잠자코나 있으시오. 숙종의 얼굴은 그만 새파랗게 질리고 말았다. 갈처사의 말대로 시체가 들어가기도 전에 총각은 쌀 석성가마를 받았으며 명당으로 옮겨 장사를 지낼 상황이 아닌가. 숙종은 갈처사의 대갈일성에 얼마나 놀랬던지 자신도 모르게 목소리가 공손해졌다.
영감님이 그렇게 잘 알면 저 아래 고래등 같은 집에서 떵떵거리고 살지 않고 왜 이런 산마루 오두막에서 산단 말이오?
아이고, 이 양반이 아무것도 모르면 가만히나 있을 것이지 귀찮게 떠들기만 하네.
아니, 무슨 말씀인지.
숙종은 이제 주눅이 들어있었다.
저 아래 것들은 남을 속이고 도둑질이나 해가지고 고래등 같은 기와집 가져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 그래도 여기는 임금이 찾아올 자리여. 지금은 비록 초라하지만 나라님이 찾아올 명당이란 말일세.
숙종은 그만 정신을 잃을 뻔했다. 이런 신통한 사람을 일찍이 만나본 적이 없었다. 꿈속을 헤매고 있는 것 같았다.
그렇다면 왕이 언제 찾아옵니까?
아이고, 꽤나 귀찮게 물어오시네. 잠시 기다려보오.
내가 재작년에 이 집을 지을 때 날 받아놓은 것이 있는데, 가만, 어디에 있더라.
하고 방 귀퉁이에 있는 보자기를 풀어서 종이 한 장을 꺼내어 먼지를 털면서 들여다보더니 그만 대경실색을 한다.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밖으로 나가 큰 절을 올리는 것이었다. 종이에 적힌 시간이 바로 지금 이 시간이었다. 임금을 알아본 것이다.
아이고, 아이고 상감마마, 아이, 소인이 상감마마를 몰라보고 죽을 죄를 지었나이다. 아유, 소인을 죽여주시옵소서. 아, 여보게 갈처사, 괜찮소이다. 대신 그 누구에게도 결코 말하지 마시오. 그리고 내가 죽은 뒤에 묻힐 자리 하나 잡아주지 않겠소? 아이, 아니되옵니다. 소인처럼 미천한 자가 어찌 하늘 같은 상감마마의 유택자리를 잡겠습니까? 아이, 천부당 만부당한 일이옵니다. 하하하, 나는 지금껏 갈처사 같은 명지관을 본 적이 없구려. 그대 같은 명지관이 잡아준 자리에 묻히고 싶소. 아이고, 대왕님의 덕이 높으신데 제가 신하로서 자리 잡아드리는 것은 무한한 영광이옵니다. 어느 분의 하명이신데 거역하겠사옵니까?
그리하여 갈처사가 잡아준 숙종의 왕릉이 지금 서울의 서북쪽 서오능에 자리한 명릉이다. 그 후 숙종대왕은 갈처사에게 300냥을 하사하였으나 노자로 30냥만 받아들고 홀연히 어디론가 떠나갔다는 이야기가 지금껏 전해오고 있다. 지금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조선 왕릉 서오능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입니다. 5개의 왕릉 중 명릉 자리가 가장 명당자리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또 도인 같은 이 신묘한 지관을 갈처사라 부른 것은 칙이 흔했던 그 옛날 칡덩쿨로 옷을 헤입고 다니던 이름 없는 천민들을 등나무 갈자를 써서 갈처사라 호칭하였다고 하는군요. 즐거운 감상들 되셨나요? 재밌는 얘기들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레니였습니다.